안녕하세요. 소는 집에 왔어요. 짠, 짠. 태열이 높아가지고 옷을 조금 시원하게 입어봤어요. 아구, 슈퍼맨. 양을 늘리고 우유 양도 늘리고 아직 모빌이 없어가지고 이거 보고 있어요. 새로운 공부거리가 생겼어. 짠! 잘 보고 있어요. 아이고 졸려. 아이고 졸려. 괜찮네. 잘하고 있다. 기분이 좋아졌어. 오늘은 우유도 100ml나 먹었어요. 다 먹었어. 우와. <laughs> 아유. 새로운 게 생겨서 너무 궁금한가 봐. 우와, 이건 뭐지? 여기에 꽃도 있고, 나비도 있고, 별도 있고, 구름도 있고, 다양한 게 있지? 뭐가 보일까? 응? <laughs> 우와. 우와. 에이, 예뻐라. 응? 오랜만에 놀고 있어요. 요새 계속 밥만 먹으면 잠만 잤는데 너무 신기한가 봐. 너무 집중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우리 오늘도 재밌게 놀자. 응? 응?